부터 먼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우리 수입 차량이에요. 바로 아우디죠.
네.
라이트 맛집 아우디 차량인데요. 에이 쓰리 차량이고요. 이천십사 년형에 칠만 구천삼백칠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. 가격이 천만 원이 안 돼요.
네. 일단 이게, 이게 사람이 그렇지 않아요?
구백구십만 원. 네.
천만 원이랑 구백구십만 원이랑 정말 다른 느낌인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냥 아 그래도 비싸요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고민이 될 법한 차량 갖고 왔어요.
달라요. 네. 음. 네.
이천십사 년식에 에이 쓰리 정도 크기면은 국산차로 어떤 걸 비교해볼 수 있을까요?
에, 아반떼?
네, 아반떼 정도 사이즈거든요.
아, 난 사실 아반떼보다 이, 이 차를 타는 게, 그쵸?
네. 아 근데 심지어 지금 이 차량이 구백구십만 원인데 이천십사 년식 아반떼로 가잖아요?
음.
가격이 똑같아요. 그 친구도 팔백오십에서 구백만 원대 왔다 갔다 하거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동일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데, 아 근데 이거 그럼 주행거리 많은 거 아니야? 옆에 배너 나와 있죠.
네.
주행거리가 칠만 팔천 킬로미터예요. 그러면 맞아요.
길란 차량.
사고가 많냐? 그것도 아니고요. 아 그러면은 주행거리가 많냐? 그것도 아니에요.
네.
근데 에이 쓰리 모델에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었는데 얼마? 구백구십만 원.
구백구십만 원. 그냥 오늘 정말 눈물의 바겐 세일이에요.
와.
대표님 지금 눈물 흘리고 계세요.
이것도 대표님이, 그러니까 오늘 나온 차량들은요, 약간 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
<laughs> 네. 아.
재고 처리 맞고요. 저희가 재고 처리한 건 의미가 없어요. 여러분들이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한 팩트라는 것만 인식을 하고 계시면 되는데, 아반떼 값에 아우디를 탈 수 있는데 그거 아시죠?
네.
그 차가 나를 보여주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명함이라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그치. 아, 그 차로 인해서 그 사람의 이미지가 어떻게 보면은 판가름이 나는 순간들이 있어요.
그, 그, 그,
솔직히 말씀드리면.
그, 그거 있지 않을까?
아.
내가 자제, 그러니까 내가 아이에게 차를 사, 차 선물을 해줄 건데 십사 년식 아반떼를 사주는 것보다 이 아우디 에이쓰리를 사주는 게 자식이 나에게 갖는 고마움이 더 클 수도 있어요, 실제로.
음. 맞아요. 아니, 근데 솔직히 말해서 아우디랑 이 차량이랑 연식이 똑같고 그런데 가격이 같아.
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아반떼랑 얘랑 한 사오백 차이 났으면 좀 그랬겠지만 똑같잖아요, 가격이.
그러면은 아반떼, 맞아요. 맞아요.
근데 그리고 그거 있잖아. 아, 근데 아, 저연식에 팔만 킬로 뛰면은 인제 막 고질병 나오고 막 오일 엄청 줄줄 샌다?
응.
미세누유 없어요. 근데 미세누유 없는 건 저희 뇌피셜이 아니라 실제로 나라에서 지정해준 업체에서 통과가 된 거기 때문에 미세누유 아예 없는 것도 일단 중요한 팩트고, 이게 전 느꼈던 게,
네. 어. 아니, 근데 지금 댓글에 이세팔님께서 소개팅 가서 아우디 타도 성공하나요?
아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 않나요? 저희 직원분 중에 소개팅 간다고 벤츠를 빌려가신 분이 있는데 안 됐어요.
벤츠.
차가 꼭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어, 차 때문에 잘 됐다라고 하기도 그렇고 안 됐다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꼭 차가 문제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.
그쵸. 음. <laughs> 네.
네, 대박 못, 성공 못했어요. 실패했어요.
네.
아, 네, 실패했습니다.
네.
근데 지금 이 친구 그러면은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어떤 것들이 매력 포인트인지도 같이 봐야 될 텐데, 앞에를 일단 봐주시면요.
음. 그쵸. 아니, 본네트가 깨끗해요. 어.
근데 더 놀라운 건 앞에 글라스도 깨끗해요.
맞아.
제가 봤을 때는 뭔가 고속도로 주행을 별로 안 한 차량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일단 연식도 연식에 주행거리가 짧으니까. 그쵸?
맞아요.
네.
그리고 지금 아마 카메라 살짝 보였겠지만 파선이 있어요.
쭉 보면. 네.
일반 선루프가 아니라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닌데 아반떼에 선루프 있는 거 진짜 구하기 힘들고 아반떼는 선루프가 대부분 다 없어요.
음.
인터넷 찾아보세요. 근데 이 친구는 들어가 있고요. 아래로 쭉 넘어와서 우리가 지금 측면을 같이 함께 보고 있는데 일단 타이어부터 한번 보면 아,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이천십구 년 삼십오 주차 타이어입니다.
네. 네.
일단 트레드 넉넉히 남아서 교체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휠은 조금 살짝 스크래치가 있거든요.
음. 근데 요 정도 스크래치는 내가 주행을 하더라도 생길 수밖에 없는 스크래치예요.
어차피 아 그쵸. 그리고 이렇게 때 타면 이게 분진 많이 나오는 친구들 알죠?
그쵸? 네.
타면은 별로 티가 안 나요.
네, 김정환님 오늘 차량 몇 대 소개해 주나요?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 여섯 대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.
네, 오늘은 여섯 대 나오고 제목을 클릭하시면 더보기란에서 차량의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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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살짝.
네, 지금 앞도어는 굉장히 깨끗해서 바로 스킵하고 넘어왔고요.
그치? 네.
뒷도어로 넘어오시면 살짝 붓터치 하나 있습니다.
음.
쭉 넘어오면은 이 하단 쪽에 보시면 앞 뒷도어와 뒤쪽 휀더를 잇는 부분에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
네. 음.
아마 어디 스치셨던 것 같은데 이 부분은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어차피 위에서는 보이진 않지만 앉았을 때 보이기 때문에 저 부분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네. 그쵸. 음. 네, 지금 엠에스 안님께서 홈페이지가 연결할 수 없다고 나오는데 왜 그런가요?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. 혹시 저희 홈페이지 확인을 한번. 네, 접속 잘 되고 있다라고 네, 말씀해 주셨습니다.
네, 한번 음, 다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우리 감독님 죄송한데 요거랑 요거랑 같이 잡아주실 수 있나요?
네. 음. 네.
자, 어떤 차이점을 보여드리고 싶었냐면 에이포 솔직히 되게 많이 보는 차량이에요.
음.
거의 C클래스 정도로 되게 흔하게 많이 볼 수 있는 모델인데 옆에 넘어와서 보시면은 앞에 라이트가 달라요.
맞아요. 음.
이 눈 앞머리 부분이 좀 다르게 야-, 날렵하게 들어가 있는 게 엄청나게 포인트거든요.
네, 조금 날렵한. 네.
확연하게 다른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 흔하게 막 볼 수 있는 차량이 아니라는 걸 조금 더 어필을 해드리고 싶어요.
음.
근데 가격이 흔하게 볼 수 있는 가격이라는 게 또 포인트잖아요.
네. 구백구십만 원. <laughs> 그쵸? 자, 여기, 오.
어딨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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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스마트 트렁크입니다. 그러니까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.
네. 네, 스마트 트렁크.
스마트 트렁크예요.
자, 안쪽에 보시면은 이 정도 우리 어쨌든 요 차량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아반떼 기준으로 했을 때 비슷한 사이즈잖아요.
네.
근데 트렁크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그 이미지보다는 조금 넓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.
좋은 게 안쪽으로, 그러니까 깊이감이 조금 있는 편이어서 옆으로 크거나 한 차량 짐은 실기는 어렵겠지만 높이가 조금 있는 짐들 같은 건 충분히 조금 여유롭게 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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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자, 옆으로 쭉 넘어오면은
자, 조수석 쪽 측면을 넘어오면 흠집이 딱 하나 있는데 어디 있냐면 여기 하나 있어요.
네.
이런 것도 다 보여드립니다.
어디요? 아, 여기.
굳이 저희가 감추거나 하지 않아요. 저희가 스킵하고 넘어간 부분은 스크래치가 없기 때문에 바로 넘어가는 부분이고 조금처럼 있었던 부분들은 모두 다 보여드립니다.
네. 네. 네.
앞쪽까지 쭉 넘어오시더라도 전반적으로 이 친구가 휠 쪽엔 스크래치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.
음.
이런 부분은 뭐 희망하시면은 네, 복원도 다 가능한 부분이다 보니까 복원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에이쓰리가 이제 아반떼랑 비교를 했는데 얼마나 후석을 갖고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.
복원 같은 경우에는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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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좌석에서 네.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키가 백육십팔 센티미터 정도거든요. 근데 제 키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도 편안하게 앉아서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뭔가 막 엄청 넓다라던가 어, 뭐 다리를 쭉 뻗을 수 있다라던가 그 정도 사이즈는 아니지만 어, 너무 긴 장거리 말고는 그냥 뭐 단거리나 아니면 중거리 정도에서는 무난하게 편안하게 뒷좌석에 앉아서 갈 수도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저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녀들을 뒤에다 태우고 가, 이제 주행을 하는 어머니들이 사용하기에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, 혹은 뭐 저나 채은 매니저님처럼 젊은 이십, 삼십 대층이 운행을 하기에도 너무나 좋을 것 같은 차량.
네.
그리고 또 운전에 아직은 미숙하신 어르신분들 있잖아요.
아, 네.
그런 분들이 이제 주행을 하실 때도 편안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이게 저희가 계속 아반떼랑 이제 비교를 해드리고 있는데 아반떼의 단점을 굳이 하나 뽑자고 하면요, 그게 조금 있거든요.
앞쪽으로 갈게요. 네. 음.
아반떼는 디젤이 거의 없어요. 대부분 다 항상 휘발유로만 나오고 있다 보니까 솔직히 아반떼가 연비를 엄청 좋다라고 우길 수는 없거든요. 근데 이 차량은요, 아반떼 같은 가격에 브랜드 있는 수입 차량을 탈 수 있다. 아반떼에 비슷한 가격에 조금 더 좋은 옵션을 얻을 수 있다. 아반떼 살 수 있는 가격에 연비를 더 챙길 수 있다라는 게 매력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, 이 친구가 아시죠?
네.
디젤 연비 좋은 건 다들 알고 있어요. 특히 아우디가. 그럼 이 친구가요, 연비가 십육에서 십팔 나와요.
아.
근데 아반떼요? 저도 타봤고요. 십삼 정도 나와요.
음.
아반떼가. 아무리 좋아도 십육 이상 절대 나올 수가 없는 모델인데 이 친구는 말도 안 되는 십육에서 십팔이라는 고연비를 보여주고 있고, 앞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앞에 뭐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. 중요한 건 일단 연비도 매력적인데 수입차인데, 그리고 그분 이런 말씀 많이 하실 거예요. 아, 근데 지금 디젤이 더 비싸지 않나요? 하실 텐데 이제 휘발유랑 디젤이랑 가격이 같아졌어요. 그러면 내가 만약에 장거리를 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타격이 정말 클 수밖에 없거든요. 이 리터당 이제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가는 거 생각만 하더라도 생각보다 굉장히 큰 차이기 때문에 나는 장거리 위주로 간다라고 하시면 무조건 일단은 디젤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릴 것 같고요.
아니, 또 아우디의 자랑이잖아요. 모니터, 디스플레이가 시동, 어, up down되는.
up down되는 근데 키도 중요하잖아. 또 한 개냐 두 개냐 중요하잖아요.
네. 키도
아마 이거 어디 디올이었을 것 같은 키링 들어가 있는데 여성분이 사셨던 것 같고 키는 깨끗해요.
네. 네.
지금 이렇게 보시면 컨디션 다, 다 깨끗하고 위쪽에 뭐 썬루프라던가 어디 하나 아쉬운 옵션들은 없습니다.
두 개.
이게 그래요. 여러분들 중요한 게 어? 아니 저거 파선만 있고 다른 좋은 옵션 없어요? 통풍 없어요? 여러분 이거 얼마라고요? 구백구십만 원.
음.
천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주행거리 짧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수입차를 사니까 강남 일 인 신조 태생이 좋잖아요.
거기에다 일 인 신조. 네.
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어? 옆집 엄마는 아들만 셋이 낳았다라고 하면은 거기서 입었던 그 씨름 팬티라도 삶아 먹는 마당에 이 태생이 중요하지 않습니까?
<laughs> 그쵸.
무려 강남에서 넘어왔는데 구백구십만 원 아반떼 살 가격.
태생이.
진짜 팩트예요. 실제 여러분 엔카 가셔가지고 십사 년식 아반떼 한번 검색해보셔도요.
네.
가격대가 비슷합니다.
음.
네.
지금 이 기회에 내가 아우디의 차주가 될 수 있는 기회예요, 여러분들. 만약에 이 차량 아반떼보다 비쌌으면은 좀 더 고민은 하셨을 것 같아요.
그쵸? 비슷, 비슷하지가 않았다면 고민됐겠죠.
어. 맞아요.
아, 근데 뭐 이삼백만 원이 비싼 것도 아니고 똑같잖아요, 가격이.
어. 네.
그리고 뭐, 가, 막 주행거리 차이가 엄청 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또 고민이 될 것 같고, 저는 이게 에이포가 아니라 에이쓰리이기 때문에 더 추천을 드려요.
그러면 그쵸? 음.
왜 흔하지 않은 모델이고 길거리에서 많이 볼 수 있는, 아까 제가 엉덩이 라이트 보여드렸겠지만 실질적으로 보통 에이포를 많이 뽑지 에이쓰리 많이 안 탔거든요.
네. 네. 음.
나는 너무 흔한 차는 싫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시거든요.
네.
그런 분들에게 딱 아담한 사이즈, 주행하기 편하고 편의 옵션 들어가 있고, 저는 딱 가격대에 맞는 너무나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네. 맞습니다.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요, 여러분 빨리 예약 전화를 주셔야지 내가 먼저 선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좋은 차는 기다려주지 않잖아요.
오래 기다리지가 않기 때문에
네, 정우모터스에서는 여러분들 삼 일 시승 무료로 여러분들이 직접 타보고 결정하실 수가 아. 있습니다.
형 테스님께서 너무 좋은, 말, 좋은 말씀.
아,
우리 테스 형, 자, 십 년 된 차 잘못 사면 잔고장만 진짜 고생한다.
음,
팩트예요. 이럴 때 중요한 게 뭐예요?
우리 정우모터스의 우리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이죠.
네.
네.
법적인 보증이 일 개월인데요. 일 개월 누구 코에 붙여요?
음.
삼 개월까지 정부가 늘렸지만 오늘 나오는 차량들은 육 개월이고요.
네.
더군다나 딴 거 다 필요 없이 이거는 한번 팩트 체크 해보자고요. 삼 일 동안 내가 이 차를 비교해 볼 수 있는데 카센터 가서 말씀해보세요. 어, 이 차 샀는데 소모품 교체 주기가 얼마나 남았는지.
음.
소모품은 실제로 내가 교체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타시면 되는 거건데 그런 거 있죠. 이 친구가 지금 잔고장이 고장난 부분이 있나요? 상태가 안 좋나요? 반품하시면 됩니다. 저희가 굳이 무조건적으로 구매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딱 이렇게 형테스님만을 위한 서비스 삼 일 동안 시승해보시고 결정해보시고요.
맞아요. 네. 음. 네, 거기에다가 삼 일 동안 내가 타볼 때 그냥 주행만 하시는 게 아니라요. 내가 믿고 가는 센터가 있으면요. 가서 한번 성능 검사 한번 해보세요. 해보고 무언가 나는 아, 이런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요.
저희 돌려드립니다. 네, 예치금 백만 원만 납부를 하셔서 삼 일 동안 타보고 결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쓰리를 봤으니까 다음 차량을 업그레이드 해봐야겠죠?
네. 그쵸.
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에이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